안녕하세요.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최신 제품이 아니라 과거에 출시가 됐던 제품입니다. 2011년도 8월에 공개가 됐던 블랙베리 토치2가 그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 시점에서 다시 이 제품을 들고 왔냐? 바로 이 제품이 리퍼폰으로 돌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에서 약 47달러, 우리나라 원화로 하면 한 5만원에서 5만 5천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한 블랙베리 토치2. 당시에는 명품이라고 불릴 정도로 획기적이었었는데요. 이제 이 제품을 단돈 5만원에 구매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렇다면 블랙베리 토치2 9810, 이 제품은 과연 세컨폰으로 사용이 가능할까요? 혹은 초등학생 스마트폰으로 사용이 가능한지 지금부터 말방구 실험실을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블랙베리 9810, 블랙베리 토치2로 더 알려진 제품인데요. 일단은 2011년 8월 달에 공개가 된 제품입니다. 블랙베리의 QWERTY 자판이 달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중국에서 45달러, 우리나라 원화로 약 55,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저는 새 제품인 줄 알고 주문했는데 보니까 리퍼폰인 것 같더라고요. 일단 박스는 그대로 배송이 됐습니다. 박스를 개봉하게 되면 스마트폰이 있고요. 스마트폰 하단에 보면 관련된 구성품이 들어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블랙베리 설명서, 그 다음에 전용 충전기, 그 다음에 블랙베리 이어폰, USB 충전 케이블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블랙베리 충전기 역시 약간 사용감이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입니다. 사용 설명서는 크게 특이할 점이 없네요. 자, 번들로 제공되는 이어폰입니다. 최근에는 스마트폰, 특히 프리미엄 스마트폰은 번들 이어폰 경쟁이라고 할 정도로 번들 이어폰이 상당히 퀄리티 있게 나오는데, 이 제품은 벌써 한 7년, 6년 전 제품이다 보니까는 그냥 보기에도 상당히 마감 처리가 약해 보이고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블랙베리 토치2 9810입니다. 일단은 QWERTY 자판으로 돼 있어요. QWERTY 자판이 있는데 슬라이드 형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슬라이드를 이렇게 닫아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지금은 뭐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정전식 터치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QWERTY 자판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물론 화면 역시 정전식 터치를 사용해서 화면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베리 사용을 안 하신 분은 잘 모르겠는데 이 가운데 있는 게 마우스입니다. 따라서 볼 마우스가 별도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볼 마우스, 화면 터치, 그리고 QWERTY 자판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뒷면을 보면 상당히 고급스럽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에는 500만 화소 카메라가 달려있고 720p 프레임의 동영상 촬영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일단 CPU는 1.2GHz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기존의 블랙베리는 512 램이 탑재가 되는데 블랙베리 토치2는 768MB 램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지금의 스마트폰과 비교를 한다고 하면 상당히 부족한 스펙이기는 하지만 당시에는 그래도 상당히 고사양의 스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디스플레이는 3.2인치 정전식 멀티 터치 스크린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해상도를 따지면은 VGA 640에 480 해상도, 지금의 스마트폰과 비교를 할 수가 없을 정도의 스펙이긴 하지만은 당시의 성능을 놓고 보면 아주 나쁜 성능은 아닙니다.
물론 지금은 블랙베리 OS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추가 어플을 설치할 수는 없지만 기본적인 어플을 보면은 계산기 그리고 document, 그러니까는 워드 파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새 워드 파일을 작성하실 수도 있고요. 저장된 워드 파일을 불러드릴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 키보드에 한글 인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익숙해지기까지는 좀 시간이 필요하고요. 만약에 한글 키보드가 필요로 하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터치스크린을 통해서 한글 자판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최근에 나온 유심, 마이크로 5핀 유심 들어갈까요? 후면에 보면은 이렇게 블랙베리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블랙베리 배터리를 제거하면은 뒷면에 마이크로 SD 메모리 카드 포트와 유심 포트가 있습니다. 지금은 대부분 나노 유심이 아니면은 마이크로 유심이기 때문에 사용하시기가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다이소에 가면 유심 어댑터라고 한 1,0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는 게 있는데요. 그 유심 어댑터만 있으면은 마이크로 유심이 됐던 나노 유심이 됐던 연결해서 블랙베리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장 공간은 8GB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16GB가 최소 스토리지라고 하면은 이 제품은 그거보다도 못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전화를 사용하거나 인터넷 웹서핑을 가볍게 하는 정도라고 하면은 그게 크게 메모리 카드 필요 없겠네요. 솔직히 이 제품으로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촬영하는 일은 많이 없을 것 같기 때문이죠. 근데 이 제품을 제가 소개하는 이유는 되게 앤틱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이 묻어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나온 스마트폰도 물론 좋겠지만은 블랙베리에 대한 향수가 남아있는 사용자라고 하면은 한 번쯤 구매해봐도 괜찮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인터넷 웹서핑을 어느 정도 성능을 보일까요? 브라우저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페이지를 열어봤습니다. 일단은 정전식 터치 스크린을 적용했기 때문에 기존의 스마트폰과 비교해도 사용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기사를 하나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가 열리는데 약간의 시간이 걸리기는 하지만은 사용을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니네요. 이렇게 터치스크린을 사용해서 기사를 읽을 수도 있지만 여기 보면은 마우스를 사용해서 기사를 읽으실 수도 있습니다. 내려가죠. 자, 그럼 유튜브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기본적으로 유튜브 어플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최신 버전은 아니지만은 유튜브를 검색하거나 영상을 감상하실 수는 있습니다. 자, 제 채널이 나왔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귀엽긴 하네요. 블랙베리 안에서 제 채널을 다시 감상하는 건 역시 재밌긴 하는데 여기서 영상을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할게요. 약간의 시간이 걸리는 건 사실입니다. 1.2GHz 그리고 768MB 램이기 때문에 성능을 크게 기대하는 것은 좀 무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화면을 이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은 큰 화면으로 돌려서 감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해상도는 앞서 설명해드렸듯이 VGA 640 곱하기 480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선명하고 쨍한 느낌은 들지는 않아요. 하지만은 애들이 동영상 감상 유튜브로 보는 정도, 간단하게 보는 정도는 가능해 보이기는 합니다. 무게는 161g입니다. 그냥 들었을 때 약간 묵직한 느낌은 있는데 그렇다고 휴대가 불가능할 정도는 아니고요. 크기는 111mm, 61.9mm, 그리고 두께는 14.5mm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역시 가능합니다. 하지만은 어떤 프로그램이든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페이스북, 트위터의 경우에는 지금과는 좀 다르게 느껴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나침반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그리고 음성 메모까지도 가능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알람이 참 마음에 드는데요. 이 알람 UI 보시면 아시다시피 상당히 고급스럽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쿼티패드 쫙, 우와, 이쁘지 않나요? 55,000원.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는 이 폰을 쓰든 안 쓰든 간에 그냥 갖고 싶은 스마트폰이라서 구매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유심을 넣어보니까는 전화통화나 유심을 받는 데는 문제가 없었고요. 물론 설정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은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인터넷 웹서핑 그리고 유튜브를 감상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음성 메모, 음성 녹음을 얘기하는 거죠. 음성 녹음이나 알람, 그리고 사진 촬영, 그리고 720프레임의 동영상 촬영까지도 가능합니다. LTE를 지원하지 않은 3G 폰, 하지만 블랙베리를 그리워하는 사용자라고 하면은 어떠세요? 5만원 정도 투자해 보시는 거, 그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자, 어떠세요? 지금까지 블랙베리 토치2 9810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렴한 가격대 5만원에서 55,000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이 토치2, 일단은 3G 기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LTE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블랙베리 OS를 더 이상 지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추가로 어플을 설치하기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하지만 인터넷 웹서핑을 하거나 유튜브를 감상하는 용도로는 사용할 수가 있어 보였습니다. 쿼티 자판이 그립다고 하면은 블랙베리 토치2 9810 이번 기회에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구독과 추천은 무료입니다. 지금까지 말방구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